안녕하세요, 친구들. 아티에요. 여러분은 비행기 여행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아티는 맛있는 기내식이 제일 먼저 떠올라요. 기내식이란 장시간 비행하는 승객에게 제공되는 식사, 음료수, 간식 등을 가리켜요. 최초의 기내식은 천구백십구 년 런던과 파리를 비행했었던 핸드리 페이지 트랜스포트라는 항공사에서 제공했다고 해요. 당시 승객들은 샌드위치와 과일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기내식은 승객들을 설레게 하는 하나의 요소로 자리 잡았어요. 우리나라 대표 항공사의 기내식은 어떨까요? 대한항공의 경우 비빔밥, 비빔국수 등 다양한 한식을 기본으로 여행 목적지를 고려해 양식, 중식, 일식 등도 함께 서비스하고 있다고 해요. 아시아나항공은 역시 다양한 쌈밥 야채와 견과류로 맛을 낸 쌈장을 곁들인 한상 차림을 비롯하여 다양한 한식 메뉴와 여행 목적지에 따른 여러 음식들을 제공한다고 해요. 이제 본격적으로 맛있는 기내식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다음과 같은 준비물을 준비해주세요. 풀, 도안, 가위, 색연필. 먹고 싶은 기내식 음식을 생각하며 도안 속 음식들을 자유롭게 색칠해주세요. 색칠이 끝났으면 도안을 조심조심 가위로 오려주세요. 트레이 위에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올려줄 거예요. 아티는 비빔밥을 좋아해요. 물도 마시고 싶고요. 샌드위치도 먹어볼까요? 샐러드와 사과 주스도 먹어봐요. 짜잔, 기내식 만들기 완성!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재밌는 만들기로 다시 만나요.